이명제의 의, 출례, 예의, 체정, 정의, 정인, 이 문장을 한번 다시 써보죠. 구, 명, 이, 제, 의, 의, 이, 출, 예, 예. 관계를 이렇게 말하네요. 명으로서 옳음을 제정하고 또는 제압하고 또는 통제하고, 그런데 의는 예로부터 나왔고 예로부터 정치를 체현하고 바로잡고 정치로서 백성을 바로잡는다. 그러면 이제 봐. 명이라는 것, 의라는 것, 예라는 것, 정이라는 것, 이게 희한하게 하나의 흐름으로 이어지죠. 명 그랬어요. 명이라는 것은 이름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규범이나 제도를 의미하죠. 규범이나 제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공자가 정명을 말할 때 이 공자가 말하는 정명은 임금은 임금답고, 그러니까 임금이란 이름과 그 임금에 대한 규정을 말한다 라고 말하죠. 그러면 임금은 직이, 직이 임금이고 왕이고, 임금답고는 거기에 해당하는 정의예요. 그래서 임금에 대한 규범이거나 임금에 대한 제도를 말하는 거예요. 신하는 신하답고, 아버지는 아버지답고, 자식은 자식답고.
그래서 이러한 규범이나 제도를 이렇게 규정해서 의로움을 확정지어요. 이건 옳은 거야. 이건 그런 거야. 그 다음에 이 의로움이라는 사실은 예로부터 나온 거야. 신분의 계급, 한정, 규모, 정의된 것부터 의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솔예정명, 예를 기준으로 해서 그의 신분적 규정이거나 일들을 바로잡는 거예요. 예라는 게 기준이 돼요. 그 예라는 것은 천지의 경이이죠. 천지의 씨줄 날줄이고 상하의 별이기 때문에 예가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솔예정명, 예라는 것을 기준으로서 이름을 바로잡는 것, 이게 공자의 정명이에요. 예를 기준으로서 이름을 바로잡다. 이게 공자가 말하는 정명입니다. 정명은 공자 당시에는 명부정, 명이 바르지 못했어요. 명이 바르지 못하니까 혼란이 일어난 거야. 춘추의 혼란은 그렇게 일어났어 라고 공자는 진단하고 정명을 해야겠는데, 정명을 해야겠는데, 정명을 뭔 기준으로? 예를 기준으로, 예를 솔 기준으로 해서 이름을 바로 잡아요 라고 주장하는 게 공자의 정명이에요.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예, 예학 또는 예라는 것은 귀족들, 신분계급 안에서 귀족들 간의 정권이거나 정치 행위를 의미합니다. 당연히 우리가 알고 있는 모랄로서의 예의, 예학 아닙니다. 예절 아닙니다. 에틱, 윤리학으로서 예절, 예의 아닙니다. 정치적 행위이자 정치적 권리이자 신분계급의 위계, 하이어러키를 보여주는 게 바로 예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볼까요? 교훈 정속 비례불비, 분쟁 변송 비례불결, 군신상하 부자 형제 비례부정, 관악 사사 비례불친. 자, 여기까지.
가르침을 베풀어서 세속을 바로잡는 것은 예가 아니면 갖추어지지 않는다. 분쟁과 싸움엔 예가 아니면 해결되지 않는다. 군신간과 상하간과 부제 형제간, 부자 형제간의 그 관계는 예가 아니면 규정되지 않는다. 관학에서, 관학이라고 한 것은 그 황제와 귀족들의 자제들을 가리키는 학교를 벽옹 그러죠. 벽옹. 벽옹 그럽니다. 벽옹. 거기에는 에, 천자와 귀족들의 자식들이 예를 배우는 게 벽옹이에요. 그래서 그걸 관학이라고 얘기해요. 자, 관학에서 스승을 섬기는 것은 예가 아니면 친밀해지지 않는다. 그 다음에 반조, 치군, 입관, 행법. 조, 어, 천자를 조회할 때 신하들이 나누어서, 나뉘어서 이쪽에서 서고 저쪽에 서거나 군대를 유지하거나 관작에 오르거나 법을 행하는 것에서 예가 아니면 위엄이 갖추어져서 행해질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다시 예라는 게 여기서는 정치적 행위이자 정치적 행위의 작동 원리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질문을 이렇게 해볼 수 있죠. 이 당시에 주나라 주례가 작동하던 시기, 그러니까 춘추전국 이전, 이전에 서주 시기에 예라는 것은 도대체 어떤 것일까? 내용이 모든 정치의 원리이자 풍속을 바로잡는 것이자 분쟁을 해결하는 것이자 군신 상하 관계를 규정하는 것이자 관학에서 스승을 섬기는 것이자 천자를 아련할 때 제후들마다 양쪽으로 나뉘는 것이나 군대를 다스리는 거나 다 예라고 하는데 그 정치 행위로서의 예의 내용이 뭔가?
그러니까 뭔지 모르겠잖아요, 지금. 얘가 도대체 뭔지 모르겠잖아. 그쵸? 그럼 얘가 도대체 뭘까? 구획하고 군부, 그 신분의 기차를 나누고 친소를 나누고 등급을 나누고 차례 매기고 하는 건 알겠어. 근데 그게 정치 행위래. 그럼 뭘 가지고 정치를 행위했다는 뜻이야? 이게 질문이 나와야겠죠.